길에서 이런 사람 다가오면 무조건 도망쳐야 하는 이유 알고 있음? 마스크 쓴 남성이 소녀한테 길을 묻는데 얼굴에 노트 들이대면서 시간 끌기 시작함. 잠시 후 소녀가 몇 걸음도 못 가고 의식 잃은 듯 비틀거리고 대기하던 여성 공범이 바로 끌고 가려는데 지켜보던 아주머니가 막아서자 남자가 다가와 실랑이가 벌어지고 경찰 부르니까 당황한 남녀가 급히 도망치는 거임. 대낮에 진짜 이런 일이 있을까 싶지만 이런 상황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나 당할 수 있으니까 다음 세 가지 대응 방법 꼭 알아두자. 첫째, 마스크 쓴 사람이 다가오면 코 막고 즉시 뒤로 물러나야 함. 주로 노트, 전단지 같은 걸 얼굴 가까이 대는데 최소 일 미터 이상 뒤로 빠져야 함. 이때 전화 온 것처럼 자연스럽게 위치랑 상황 말하면 범인이 쉽게 포기할 수 있음. 둘째, 백 데시벨 이상 호신용 경보기 상시 휴대하고 유사시 즉시 작동시켜야 함. 갑자기 어지러움 느낀 순간 반사적으로 경보기 핀 당기면 소방차 사이렌 수준의 경보음이 울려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보게 됨. 특히 평소 호신용 경보기는 가방끈 같은 곳에 걸어서 유사시 바로 쓸 수 있는 상태 유지해야 함. 마지막으로 낙상 자동감지 위치 추적 장치는 필수임. 의식 잃고 쓰러지는 순간 자동으로 미리 저장한 비상연락처의 위치 전송되고 구조 요청 전화가 자동으로 걸림. 갤럭시나 아이폰 스마트워치가 가장 일반적인데 특히 여성과 청소년은 반드시 착용해야 함. 대응법 숙지하고 호신용품 챙기면 위험 피할 수 있으니까 저장했다가 꼭 써먹자.